구속되냐 안 되냐 그거 물어보려고 그러는 거잖아요.
아, 그치요. 네, 네.
어쨌든 관재수는 좀 있어 보이세요.
네,
쉽게 얘기하면은 우리가 그런데 조사받고 다니고 막 이렇게 감옥 가는 것도 관재고 관재수가 있어 보이기는 하는데 비껴가는 관재수세요.
네, 네.
안녕하세요. 무당언니 강희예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이 문재인 대통령의 앞으로 행보는 좀 어떨지.
음,
왜냐면은 그 역대 대통령들이 임기가 끝나고 나면 안 좋은 일들이 항상 많았잖아요.
음, 음.
문재인 대통령한테도 그런 일들이 좀 생길까요?
일단은 5년 동안 나라 살림을 했잖아요.
네.
그러면은 그 5년 동안 나라 살림을, 나라 돈을 어떻게 썼는지, 가계부 점검을 한번 하겠죠.
어, 지금 이 얘기를 왜 잘해주셨냐면은 최근에 지금 매스컴에 나오는 게 지금 그 영부인이셨던 분의 이제 그 의상이나 액세서리들이 이야기들이 지금 많이 지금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어요.
어, 음, 네, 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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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무래도 대통령 영부인이시다 보니까 협찬도 좀 들어온 것도 있을 거고 또 이렇게 나라 대통령의 부인이시니까 초라해 보이면 안 되니까 아무래도 그 코디들도 있지 않을까?
음, 네네네. 네, 네, 네.
영부인의?
선생님 의상은 협찬인가요?
나 이거요. 제일 싼 거 골라서 산 거야. <laughs> 2만 원 높으면 안 돼. 비싸 너무.
아, 네, 네, 네.
음.
협찬은 그럼 다음에 어떻게든 한번 받아보는 걸로.
네.
그럼 문재인 이제 정권이 끝나고 나면은 이 문 대통령이 앞으로 행보나 뭐 혹시나 조금 뭐 이런 일이 좀 벌어지지 않을까?
네네. 음. 구속되냐 안 되냐 그거 물어보려고 그러는 거잖아요.
아, 그치요. 네, 네.
어쨌든 관재수는 좀 있어 보이세요.
좀, 네,
쉽게 얘기하면은 우리가 그런데 조사받고 다니고 막 이렇게 감옥 가는 것도 관재고 관재수가 있어 보이기는 하는데 비껴가는 관재수세요.
음, 네, 네, 네,
근데 가계부 정리 조사받으러 좀 왔다 갔다가 조금 당분간은 조금 하실 것 같아요.
어, 네, 네,
하실 것 같은데 그걸로 인해서 뭐 구속이 되거나 그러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.
음, 네, 네, 네. 자, 어찌됐든 간에 5년이라는 임기 동안에 뭐 여러 가지 이슈들도 있었고 이제는 끝났잖아요.
네네. 음, 네네네.
마지막으로 또 한 말씀 해주세요.
전 대통령님, 그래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네, 네,
고생도 많으셨고, 그래도, 나라 빚더미에 쌓여서 안 망하게 하려고 그런 고민도 많이 하셨을 거고, 5년 동안 참 고생 많으셨을 거라고 생각 들고요. 욕 많이 솔직히 먹으신 만큼 건강으로 바꿨다 생각하시고, 그동안 참 고생하신 만큼 노후는 조금 더 이제는 정치 같은 거 하시지 마시고 편안하게 쉬시라고 <laughs> 말씀드리고 싶어요.
네, 네, 네,
예, 여기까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무당언니 강희의 얕은 소견이었으니 너무 혼내지는 말아주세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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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감사합니다.